네, 안녕하셨습니까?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진행하는 강사 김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백운동천 송기교에 대해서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백운동천은 다 복개가 되어서 도로로 바뀌어버리게 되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하천 위에 놓였었던 바로 이 다리들, 그 중에 송기교, 송첨교 같은 다리들은 그 흔적도 찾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만, 바로 이 지도에서 확인해 볼 수 있는 이 송기교의 위치를 통해서 오늘날의 도로망의 연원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또 그런 의미에서 중요한 단서를 제공하고 있는 것이 이 다리의 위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오늘날 이 지도에서 보게 되면 서울에서도 이 세종로 로타리는 아주 중요한 간선도로로서 남북간에는 광화문에서부터 이어서 서울역까지의 이런 직선도로들이 발달해 있고요. 동서간에는 종로길이 이렇게 중요한 간선도로로서 자리를 잡고 있고요. 지금 세종문화회관 뒤편에도 남북간의 직선도로가 이렇게 쭉 발달돼 있고, 동서간에도 이렇게 도로들이 개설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대화된 서울을 상징하는 이런 도로망과는 별개로 골목길처럼 이렇게 사선으로 된 도로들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길들은 어떻게 해서 예전의 모습을 하고 오늘날까지 이어져 오게 되었는지를 한번 추적해 보면, 자, 천구백이십 년대 경성시가도에도 여전히 지금 백운동천의 하천의 모습이 지도에서 표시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곳에 바로 송기교의 위치가 세종로 로타리 근처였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 황토현을 지나서 결국 청계천으로 유입되게 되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예전의 도로망과는 별개로 이렇게 하천이 흘렀고요. 그래서 경복궁에서를 나오셔서 임금님이 행차를 하셔서 사직단으로 가실 때는 바로 이 야죽의 길을 거쳐가지고 사직단 고갯길을 오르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옛길의 모습은 이러했고 하천의 모습은 이러한 형태였었고요. 이것이 오늘날 복개가 되다 보니까, 자, 이제는 그 흔적을 찾아보기 위해서는 약간의 노력이 필요한데, 지금 세종문화회관 뒤편 길을 보게 되면 남북간에 이렇게 직선도로가 새로 나 있고요. 그 일과는 별도로 예전에 백운동천이 흘렀던 길로 이렇게 길이 또 이어지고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이 왼편의 이 길이 예전에 개천길을 복개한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것을 옛지도의 동여도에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게 되면 바로 이 송기교라든지 송첨교와 같은 이렇게 다리가 놓였던 지역들은 오늘날 바로 남북 동서 간의 길이 만나는 로타리에 위치하거나 신호등이 있는 위치에 다리가 놓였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이것도 복개가 되다 보니까 기존에 있었던 도로망과는 별개로 새로운 도로망으로서 중요한 이면 도로의 기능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백운동천이 이렇게 유입돼서 청계천으로 유입된과 동시에 또 예전에 흘렀었던 삼청동천과 중학천이 이렇게 해정교를 거쳐서 유입이 되게 되면서 이 길 또한 지금 세종로의 이면도로로서 기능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도성 대지도에서도 여전히 이 백운동천과 더불어 금청교의 위치를 여기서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이 바로 이 금청교가 있는 곳이 현재의 경복궁 삼 호선역 바로 로타리 주변이 되겠고요. 또 송첨교가 있는 곳이 지금 종교교회 근처의 로타리 지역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송기교가 있는 지역이 바로 세종로 종로와 세종로가 만나는 그 로타리 근처에 바로 송기교가 있었다라는 것을 여기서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송기교, 송첨교, 금청교는 오늘날의 자하문로라고 하는 도로망으로 남북 간에 중요하게 이렇게 사선으로 놓여져서 중요한 지선도로서의 기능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복개된 하천의 역사는 벌써 이 천구백 년대에 들어서면서 특히 상류 지역도 오염이 심해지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복개가 시작이 됨으로써 안양의 많은 하천들의 복개의 시작, 가장 시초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것 자체가 이제 오늘날의 자하문로로 이어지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전에 하천이었던 곳이 복개가 되었고, 그 일과는 별개로 이렇게 아주연 고개로 넘어가는 이러한 길들의 역사가 오늘날까지 유지오면서 결국 간선도로 뒤편에 소위 이면도로로서의 기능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날의 도로망에서 이를 다시 한번 추적을 해보게 되면 세종로 로타리 기념비각이 있는 곳이 되겠고요. 자, 이 기념비각이 있는 세종로 로타리에서 바로 북쪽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이면도로, 바로 요 위치가, 여러분들 요 위치가 바로 저기 송기교가 있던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쪽이 서대문 방향이 되겠고요. 바로 이게 서, 세종문화회관 이면도로로 가는 길이 되겠는데 바로 이것이 백운동천 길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과는 별개로 서대문 쪽으로 조금 와서 아주개 표지석이 있는 곳, 바로 이 위치에서 바로 이 이렇게 들어가는 것이 직-, 새로 만들어진 직선도로가 되겠고요. 바로 이쪽으로 가는 길이 예전에 아주개 고갯길이 되겠는데 바로 지금은 이 길 자체가, 옛길 자체는 건축물들에 휩싸여서 결국 길이 막혀버리게 되고 새로운 직선 도로가 이 이면도로의 길을 대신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세종문화회관 뒤편에 이러한 길들, 뒷골목화되어 있는 이면도로들의 경우는 바로 이러한 하천부지와 옛 거둥길, 또 새로 난 길들이 이렇게 중첩되면서 길이 끊어지기도 하고 새로 이어지게 되면서 오늘날의 도로의 모습을 이루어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 백운동천의 다리 중에 하나인 바로 송기교를 중심으로 하는 지역의 세종문화회관 이면도로의 오늘날의 모습의 연원을 추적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또 꽃밭을 가꾸는 김 선생과 함께 하셨습니다.